한 번 더 보시겠습니다.
음.
제가 지금 입고 있는데 저는 미디움 사이즈 66 입고 있거든요.
네. 음. 음.
옷 입는 사이즈대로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.
네.
안쪽에 얘는 입을 때 아래쪽에서부터 다리를 먼저 껴넣고 요렇게 올리시면 군살이 싹 하고 올라붙는 것 같은 탄탄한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.
음. 어. 예. 어, 좋다. 예.
그리고 또 하나는 뭐였냐면, 아니 세상에 이런 데가
음. 아니, 진짜 하나도 거슬리는 게 없는 거예요. 마치 내 피부처럼 쾌적하게 위아래 울룩불룩 나오는 살 없이 정말 매끈하게 만들어 드리는데 이 소재가 전부 다 수피마 면인 거죠.
너무 편해. 어? 그치? 에? 맞습니다. 그러니까 정말 짱짱하게 편안하게 입으시고요.
예. 음.
특히나 이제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더블 리프트라고 해서 안쪽으로 원단이 두 장이에요.
음. 네. 음. 두 장.
두 장이에요.
예.
더블 리프트.
음.
그래서 가슴을 와이어 없이도 예쁘게 끌어올려주는 기능을 얘가 해주는 거고요.
네.
여기는 살짝 보이더라도 레이스탑 입은 것 같지 않아요?
예쁘다. 예. 아니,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? 그래서 살짝 브이넥으로 너무 야하지 않게 살짝 가려주다 보니까 뭔가 고상한 느낌도 있고요.
네. 오. 아니 그리고 여기가 들뜨지 않으니까 옷 입을 때 민망함이 확실히 현저히 적더라고요.
아름답죠? 예. 맞아요. 예.
와이어 없습니다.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
음.
몸매 라인 예쁘게 잡아줄 수 있는 이게 바로 70년 전통의 이태리 브랜드.
네.